오십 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뒀고 제 직업도 갖고 있어요. 저는 일찍 결혼해서 일찍 첫 딸을 낳았어요. 사실 딸아이를 결혼 전에 가졌거든요. 아이가 생기고 나니 걱정은 됐지만 낳아야 한다는 의무감이 컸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더 빨리 결혼을 하게 된 거죠. 남편은 대학원생이었고 저는 대학을 갓 졸업했었어요. 저희 두 사람은 대학 연합 모임에서 만났어요. 시어머니는 몇 년 전 돌아가신 시아버지한테 받은 땅을 많이 갖고 있었고 부동산 투자로도 돈을 많이 번 사람이었어요. 제가 정식으로 인사하러 갔을 때 시어머니는 니네 친정이 사업하지 않았으면 난 이 결혼 절대 허락 안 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니네 친정이 우리 진성이 먹여 살려야 한다. 라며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니 저도 모르게 오히려 기가 죽었어요. 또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혼전 임신을 하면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눈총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남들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친정엄마는 주변에서 알까봐 말조심을 많이 하셨지만 그래도 집에서는 저한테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네가 아이를 낳겠다고 결심했으니까 엄마는 네 뜻 따라갈게. 결혼해서 아이 낳고 잘 살면 니네 시어머니도 뭐라고 못할 거야. 엄마, 내 편이 되어줘서 정말 고마워. 엄마 생각해서라도 잘 살게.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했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정말 돈을 한 푼도 안 보내더라고요. 결혼 전 저한테 했던 말이 빈말이 아니었던 거죠. 남편은 공부하느라 아직 경제적 능력이 없었고 저도 임신을 해서 어디 취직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결국 저와 남편의 생활은 친정에서 책임지게 되었어요. 몇 달 동안이나 시댁에서 남편 학비조차 보내지 않고 친정에서만 저희에게 돈을 보내자 저는 화가 나더라고요. 어머니 진짜 당신 학비도 우리 집에서 대라고 하는 건 아니지? 등록금은 낼 때 되면 보내주시는 거지? 당신 친정에서 다 해주기로 얘기됐잖아. 무슨 소리야. 나는 그런 얘기 한 적 없어. 우리 집 인사 왔을 때 다 된 얘긴데 이제 와서 딴소리라면 어떡해.
그건 어머니가 그냥 한 말이지 내가 그러겠다고 한 게 아니잖아. 저는 시어머니 말 그대로 우리 집에서 모두 해줄 거라고 믿는 남편이 어이없었죠. 그런데 얘기를 들으니 미국에 있는 아주버니도 형님 친정에서 다 돈을 대서 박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형이 의대 교수가 돼서 이제는 형 덕분에 사모님 소리 듣고 잘 먹고 잘 사니까 그 정도는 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박사 따고 교수 되면 우리 엄마가 아니라 당신이 사모님 소리 듣잖아. 정말 이상한 논리였어요. 그런데 시댁과 남편이 너무 당당하게 나오니까 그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제가 잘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 때문에 결혼했다고는 하지만 이왕 결혼한 거 다른 말 안 나오게 잘 살자는 생각도 강했어요. 제가 사정을 얘기하니 친정엄마는 한숨을 쉬며 당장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건 내 딸인데 줘야지 어쩌겠니. 그리고 이 서방도 얼른 공부를 마쳐야 가장구실을 할 테니 어쨌든 빨리 학위를 따는 쪽으로 생각해보자. 저는 정말 죄송하고 속이 상했어요. 남편이 나중에 직장을 갖게 되면 부모님한테 용돈도 많이 드리고 노후를 위해 통장이라도 만들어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죠. 남편은 자기 학비가 친정에서 나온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도 않았어요. 시어머니도 물론 한 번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죠. 오히려 시댁에 갈 때마다 저 들으라는 듯이 남편한테 니네가 나 죽고 땅이라도 물려받고 싶으면 지금 나한테 잘해. 부르면 제때제때 오고 나 살아있을 땐 내 돈 받을 생각하지 마라. 어차피 니들이 가져갈 거 아니냐. 라며 친정에서 생활비와 남편 학비 받는 걸 불평이라도 할까봐 미리 입을 막더군요. 어쨌든 저는 그럭저럭 결혼 생활을 했고 만삭이 돼서 딸을 낳게 됐어요. 친정에서는 다들 좋아해줬지만 시어머니는 얼굴도 보이지 않았어요. 보다 못한 엄마가 남편한테 사돈은 얼마나 바쁘시길래 손녀딸이 태어났는데 아직까지 오지 않으시는 겐가? 벌써 내일 모레면 집에 가는데 제일 먼저 와보셔야 할 분이 사돈 아닌가? 그러자 시어머니가 다음날 저를 보러 와서는 우리 집 대 이어줄 남자애도 아니고 계집애 낳으려고 기어이 우리 진성이랑 결혼한 거냐? 딸 낳아놓고 누워서 시어머니한테 우라가라 아주 유세를 떠는구나. 애 낳았다고 나한테 뭐 받을 생각하지 말고 알아서 잘 키워라.
마침 엄마가 자리에 없었으니 망정이지 시어머니가 하는 말을 들었으면 아마 쓰러지셨을 거예요. 저는 아직 기운도 없고 배도 아파서 제대로 대답도 못했고 시어머니는 아기를 보자는 말도 없이 그냥 가버리셨죠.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럴 거면 괜히 말을 꺼냈다 싶었어요. 딸을 낳고도 저희 집 생활은 거의 친정에서 책임져 주다시피 했어요. 심지어 딸의 돌잔치를 하는데도 시어머니는 선물 하나 보내지를 않더군요. 친정 부모님은 그동안 시댁에서 하는 걸 보고 다 포기하신 건지 시댁에서 누가 왔는지 뭘 보냈는지 묻지도 않으셨어요. 저는 아이 돌이 지나고 뭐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일자리를 알아봤어요. 친정에서는 늘 말없이 돈을 보내줬지만 더는 미안해서 받기만 할 수 없었어요. 다행히 제가 디자인학과를 나온 걸 인정받아 패션 회사에 취직이 됐어요. 남편은 저보다 늦게 학교를 갈 때가 많아서 제가 출근할 때 같이 아침을 먹고 아이를 챙기다가 제가 집에 오면 학교 도서관을 가거나 방에서 밤 늦게까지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몇 달을 지냈는데 시어머니가 주말도 아닌데 갑자기 집에 오라고 부르셨어요. 시아버지 제사도 아니고 기념일도 아닌데 평일에 부르는 게 영 마음이 찝찝했지만 퇴근하자마자 시댁에 갔죠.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현관에 올라오지도 못하게 하고 저한테 찬물을 끼얹었어요. 너는 내 아들을 애나 보는 식모 만들려고 작정했냐? 왜? 니네 친정에서 이제 돈 못 준다고 하니? 그래서 네가 돈 벌면서 내 아들 찬밥 신세 만든 거니? 어머니, 그게 아니에요. 저희 부모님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제가 계속 돈 받기 죄송해서 회사에 취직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아이 돌보는 게 식모라뇨. 그런 말씀 마세요. 저도 일한다고 그 사람한테 소홀히 한 적 없어요. 진성이가 애를 보게 만든 것부터가 소홀한 거야. 친정에서 돈 안 준다고 한 거 아니면 당장 회사 그만둬라. 여자가 돈 좀 번다고 지 남편 우습게 알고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그 집안 콩가루 되는 거 순식간이야. 막말로 돈이 없으면 맹물 끓여서 된장 멀겋게 풀어서 먹으면 될 일이지. 니네 수준에 맞게 살아. 쓸데없이 밖으로 나돌 생각하지 말고. 너 나중에 내 땅 손바닥만큼이라도 받고 싶으면 내 말대로 해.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물을 닦지도 못한 채 덜덜 떨며 집으로 왔어요. 아이는 혼자 거실에서 울고 있었고 남편은 방에서 세상 모르고 자더군요. 남편을 깨우니 제가 왜 젖었는지 묻지도 않고 늦었다며 짜증을 냈어요. 저는 아이를 안고 달래면서 숨죽여 울었어요. 그때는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엄마에게 사정을 얘기했어요. 회사 다니면서 집안일 한다는 게 어디 쉽겠니? 그러니 결혼하면 회사를 관두는데 너는 거꾸로 했으니 힘들었겠지. 아버지는 뭐라고 안 하실 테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미안하고 고마워. 내가 다민이 아빠 박사만 따면 다시 일할게. 그렇게 저희 집은 다시 친정의 도움을 받으며 지냈고 삼 년이 더 지나서야 남편은 박사학위를 받게 됐어요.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연구소에 들어가게 됐죠. 저는 이제 됐다 싶어서 한숨 돌렸어요. 더는 친정에 손을 벌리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때 친정아빠 사업이 좀 어려워서 저희한테 돈 보내는 게 힘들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잘 됐다고 생각했죠. 친정 부모님은 그런 얘기는 안 하시고 잘 됐다며 축하해 주셨어요. 그리고 시댁의 남편과 갔는데 시어머니가 이러는 거였어요. 니네 친정에서는 진성이한테 뭐 해준다고 안 하니? 네? 뭘 해주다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사위가 번듯한 직장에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신다는 거냐? 아무리 못해도 차 한 대는 뽑아줘야지. 어머니, 그동안 친정에서 저희 때문에 쓴 돈이 얼만데요. 그냥 축하만 해주셔도 감사하죠. 장사밖에 할 줄 모르는 니네 친정이 정상적으로 한국 최고의 정책연구소에서 일하는 사위를 처다나 받겠니? 게다가 나 죽으면 물려받을 땅하고 재산이 얼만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백 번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그게 무슨 소리냐? 네 윗동서는 제대로 선보고 결혼했어도 내 아들한테 그러지 않았다. 니네 집안은 어쩜 그렇게 예의를 모르니? 저는 딸을 안은 채 너무 수치스러워서 속으로 부들부들 떨었어요. 그런데도 남편은 너무 태평스럽게 과일을 먹으며 티비만 보고 있더군요. 원래 이런 분위기에서 살아서 그런지 제가 당하는 게 아무렇지 않은 모양이었어요. 이러고 평생을 살 수 있을지 점점 마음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죠.
그런데다가 친정아빠 사업도 힘들어져서 정 같지 않았어요. 어려운 중에도 엄마는 남편한테 취직 선물로 고급 시계를 선물하셨어요. 남편은 선물을 받을 때도 건성으로 고맙다고 목례만 하더니 시계를 차고 다니지 않았어요. 여보, 왜 엄마가 사준 시계 안 차고 다녀? 그거 나만 국산이라 창피하다고. 다들 제일 비싼 외제 시계로 시간 보는데 나만 국산 보고 있으면 모양 빠지잖아. 그래도 엄마가 당신 생각해서 사준 건데 좀 차고 다니지. 남들이야 뭐라고 하건 당신만 좋으면 된 거잖아. 나도 싫다고. 촌스러운 국산 시계는 됐다고. 장모님 좀 센스가 없는 거 아니야? 지금 그게 어른한테 할 소리야? 저는 그날 남편하고 크게 싸웠어요. 그동안 시어머니한테 받았던 서름까지 겹쳐서 폭발했던 것 같아요. 얼마 안 가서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그러더니 다짜고짜 이혼 서류를 내미는 거였어요. 어머니, 갑자기 이게 뭐예요? 니네 집 다 망해간다더라. 애초에 니네가 그렇게 부자도 아니라며? 우리 아들 먹여 살리지 못할 거면 내가 왜 너를 보고 있어야 되냐? 너도 니네 집 어려운 거 몰랐던 눈치인데 그런 건 입 딱 다물고서 우리 집 재산으로 뭘 어떻게 해보려고 한 거 아니냐? 난 그런 꼴 못 본다. 그 말에 저도 더 이상은 남편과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어요. 지나온 세월이 너무 분하고 억울할 뿐이었죠. 하지만 남편을 고소한다던가 위자료를 청구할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이혼을 하면 여자를 더 죄인처럼 보는 사람들도 많았고 저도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세상이 정말 좋아져서 돌싱이라는 단어도 나오고 요즘 세상만 같으면 삶이 그렇게나 힘들다면 정말 이혼이 뭐 별건가요? 저는 친정의 경제 사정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남편 덕을 보려고 했다는 시어머니의 억지와 함께 거의 쫓겨나듯 아이와 함께 그 집을 나왔어요. 남편은 연구소가 바쁘다고 저희가 나가는데 들여다보지도 않고 전화 한 통 하지 않았죠. 저는 아이 앞에서 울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었어요. 친정에 오니 아버지는 어음을 해결하려고 백방으로 애를 쓰고 있었고 엄마도 갖고 있던 반지며 목걸이며 값이 나가는 걸 전부 처분하는 중이었어요.
저는 일단 되는 대로 동대문에서 옷을 디자인하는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애를 키우다 온 이혼녀를 받아주는 번듯한 회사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 시댁에 당했던 일 때문에 열내는 것도 잊어버렸죠. 저는 최선을 다해 디자인 하나하나 신경을 썼고 그 덕분인지 제가 만든 옷이 어느 순간부터 잘 팔리더군요. 제 노력이 보상받는 것 같아서 너무 흐뭇했어요. 저와 부모님은 딸아이가 집이 어렵다는 걸 알아채지 못하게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면서 키웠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자 저희 아버지의 노력을 좋게 본 투자자가 아빠 회사에 크게 투자를 하게 됐고 아버지 사업은 다시 자리를 잡았어요. 그뿐 아니라 아버지는 제가 일하던 것과 손을 잡고 의류사업도 시작해서 동남아로 옷을 수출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무렵 제 디자인의 법적 보호를 담당하는 변호사와 만나게 되었죠. 알고 보니 그 사람도 이혼을 했더라고요. 저희는 서로의 사정을 잘 이해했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만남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결혼을 하기로 했죠. 저는 중학생인 딸이 상처를 받을까봐 걱정했어요. 하지만 딸은 저보다 더 큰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저보고 잘 됐다고, 나는 엄마가 나쁜 일은 다 잊어버리고 지금보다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나쁜 일이라니, 엄마 그런 거 없어. 아주 어릴 적이라서 다 기억은 안 나지만 할머니랑 아빠가 엄마 힘들게 했던 거 나도 다 알아. 라며 저한테 폭 안기더군요. 저는 딸의 마음이 고맙기도 하고 그동안 제 앞에서 밝은 모습만 보여준 게 너무 딱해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렇게 재혼을 하고 이 년이 지나 저는 아들을 낳게 됐어요. 그 사이 아버지 회사도 더 탄탄해졌고 저는 아버지와 함께하던 의류사업을 혼자 하게 됐어요. 아버지가 따로 떼서 저에게 맡기신 거죠. 남편은 큰 법무법인으로 직장을 옮겼고 딸은 남편의 영향을 받아 변호사를 목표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저는 수출뿐만 아니라 국내에도 시장을 넓히기 위해 회사 건물을 짓기로 했어요. 그때는 사무실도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샘플을 만들어 오는 디자이너 작업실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여러 가지로 불편했거든요.
큰 건물은 아니어도 다 같이 모여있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라고 판단했죠. 그렇게 건물 부지를 찾다가 급매로 나온 땅이 있다길래 봤더니 크지는 않아도 저희 회사가 들어서기에는 적당한 곳을 찾았어요. 거기에는 아담하게 건물도 한 채 있어서 리모델링만 하면 되겠다 싶었어요. 저는 남편과 의논한 후 그 땅을 다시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부동산에서는 땅 주인이 웬만하면 바로 계약을 했으면 좋겠다고 했다더군요. 부동산 중개사는 저희가 간 날 땅 주인이 온다고 했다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삼십 분 정도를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저희가 바빠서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데요. 오늘 한번 더 보고 결정하게 그냥 보여만 주세요. 라고 하는데 누가 급하게 들어오더군요. 제가 늦은 거 아니죠? 라고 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전 시어머니였거든요. 시어머니도 저를 알아보더니 놀라서 거의 뒤로 넘어질 뻔 하더라고요. 네가 여기 무슨 일이냐? 라는데 중개사가 땅 살 사람이라고 하니까 입을 못 다물더군요. 저는 남편 보고 가자고 하면서 더 볼 것도 없겠는데요. 그냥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중개사는 갑자기 왜 그러냐며 저를 붙잡으려고 했지만 저는 단호하게 뿌리치고 부동산에서 나왔어요. 아무리 조건이 좋고 시세보다 저렴해도 시어머니가 갖고 있던 땅은 싫었어요. 그런데 얼마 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시어머니였어요. 내가 그동안 다민이 보고 싶어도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 좀 만나야 될 것 같다. 이제 와서 왜요? 전에는 아들이 아니라고 거들떠 보지도 않으셨잖아요. 그런 말이 어딨냐? 내 손녀인데 왜 안 보고 싶겠어? 저는 고민이 됐어요. 저한테는 원수보다 못한 사람이지만 딸한테는 친할머니였으니까요. 저는 딸의 의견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그렇게 날 보겠다고 하면 만나볼게. 별일 없을 거야. 라고 어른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걱정이 됐어요. 혹시라도 못된 말을 하면 어쩌나 싶어서 딸한테 시어머니가 보자고 했다는 말을 한 게 후회되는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저는 결국 친정 엄마에게 이 일을 털어놓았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또 만날 수가 있니? 정말 세상 좁구나. 그래도 너무 걱정은 하지 마. 다민이 똑똑하잖아. 무슨 말을 들어도 당하고 있지만은 않을 거야. 그 여자도 설마 다민이가 자기 핏줄인데 심한 말을 하겠니? 라고 하셨지만 그래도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딸한테 같이 가자고 했죠. 엄마, 할머니가 나만 보자고 했다며. 나 혼자 갔다 올게. 그래도 엄마가 같이 가야지. 어떻게 너만 내보내. 나 어린애 아니야. 괜찮아. 만나고서 전화할게. 라고 했지만 저는 몰래 따라가서 카페 구석에 앉아 있었어요. 조금 있으니 시어머니가 들어와 딸과 만나더군요. 시어머니는 딸의 등을 쓰다듬으며 음료수를 시켜 자리에 앉더니 본격적으로 본색을 드러냈어요. 너는 누가 뭐래도 우리 이씨 집안 핏줄이야. 니네 엄마랑 살아도 그 집안 식구 아니라고. 다민이 공부 잘한다며? 공부 잘해서 출세하고 그러면 네가 그동안 아빠한테 못한 거 다 갚으면서 살아야 된다. 아빠한테 잘해야지 네가 잘 되는 길이야. 그러니까 지금도 네가 아빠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돼. 저는 분노가 치밀었어요. 예전에 저한테 했던 말이랑 똑같은 말을 제 딸한테도 하고 있었으니까요. 너무 열받아서 쫓아가서 한마디 하려는데 딸아이가 저는 저나 잘하고 살게요. 아빠 인생은 아빠가 책임져야죠. 아빠도 그동안 제 인생 책임 안 졌잖아요. 아빠한테 그런 말이 어딨어? 아무리 그동안 아빠랑 안 살았어도 네 아빠야. 니네 엄마가 그렇게 교육시켰니? 네가 잘 되면 딸이 돼서 당연히 아빠를 챙겨야지. 안 그래? 라는 말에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 막 쫓아나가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 라는 친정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엄마는 언제 들어왔는지 딸 손을 꼭 잡고 옆에 서 계셨어요. 시어머니는 놀라서 엄마를 쳐다보다가 일어나더군요. 오늘 다민이만 나온 줄 알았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무려면 제가 우리 귀한 손녀를 험한 사람 만나는데 혼자 내보내겠어요. 친할머니를 험한 사람이라니 평소에도 그런 식으로 교육시켰나 보죠? 친할머니도 할머니 다워야죠. 이렇게 애한테 다짜고짜 자기 아빠를 챙기라고 윽박지르는 게 무슨 할머니인가요? 애 한번 따뜻하게 안아준 적도 없으면서 이제 와서 핏줄 타령은 되게 하시네요. 아들 낳아놓고 왜 그 책임을 자꾸 다른 사람한테 지우려고 해요. 그쪽 아들 귀하면 그쪽이 끝까지 책임지고 살면 되겠네요. 어린 학생한테 성공하면 아빠를 책임지라니 그게 어른이 돼가지고선 할 말입니까?
아이 앞에서 못하는 말씀이 없으시네요. 저를 그렇게 못된 할머니 만들고 싶으시면 할 말은 없지만요. 그리고 제가 틀린 말한 것도 아니잖아요. 요즘 애들을 너무 오냐오냐 키우니까 효도라는 것도 모르고 지 귀한 줄만 아는 거예요. 저는 더 이상 못 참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세요. 지금 누구 앞이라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 집 어렵다는 소리 듣고 다짜고짜 이혼하라면서 나랑 다민이 내보냈으면서 뭐가 어쩌고 어째요? 내가 진짜 애 앞에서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댁한테 휘둘려서 당신 아들 학비까지 대가며 살았던 거 지금까지도 후회하고 있다고. 애를 오냐오냐 키웠다고? 그럼 내 귀한 새끼 오냐오냐 키우지. 지 아빠한테 못한 거 갚으라고 하면서 키워야 되나? 지한테 해준 것도 하나 없는 아빠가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양육비 한번 보낸 적 없고 여태까지 보자고 한 적도 없으면서. 라고 하자 주변에서 시어머니를 다들 흘끔거리며 보더라고요. 저는 딸하고 엄마를 붙잡고 밖으로 나가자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급하게 저희 앞을 막아서더군요. 그러지 말고 얘기 좀 하자. 내가 다민이한테 그런 말을 한 건 우리가 지금 정말 어려워서 그래. 그리고 우리 땅 사기로 한 거 좀 더 값을 쳐주고 사면 안 될까 해서. 저와 엄마는 너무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왔어요. 제가 막 뭐라고 쏘아 붙이려는데 딸이 먼저 할머니, 그런 걸로 더 이상 엄마 괴롭히지 마세요. 저도 할머니가 저 손녀라고 안 좋아하고 엄마 힘들게 한 거 다 알아요. 아빠는 엄마 편 한번 들어준 적 없었고요. 그런데 제가 왜 그런 아빠를 위해서 뭘 해야 돼요? 그리고 저 아빠 따로 있어요. 변호사 아빠요. 한 번만 더 엄마 힘들게 하면 우리 아빠한테 다 말해서 법적으로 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저를 붙잡고 예, 우리 좀 살려줘. 그 땅 지금 못 팔면 우리 큰일 난다. 마지막 남은 재산인데 제발 좀 도와줘. 이것 보세요. 우리 딸이 당신 필요할 때마다 돈 대주는 은행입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라고 엄마가 말하자 그제야 저를 놓아주더군요. 알고 보니 큰 며느리가 미국에서 들어와서 시어머니 비위를 맞추고 온갖 애교를 부려서 자기들 몫을 미리 상속받았대요. 그리고 자기 앞으로 전부 돌린 다음에 싹 다 현금으로 바꿔서 전부 들고 혼자 해외로 도망갔다고 해요. 엎친 데 덮쳤다고 시어머니는 기획부동산에 걸려서 빚이 엄청나게 늘었다고 하더군요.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잘못될 수 있어서 얼마 남지 않은 땅들을 당장 팔지 못하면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자기가 가진 재산을 자랑하더니 큰 며느리한테 다 털리고 순식간에 궁지에 몰리는 걸 보고 저는 다 자기가 한 대로 받는다는 말이 실감이 났어요. 시어머니가 자꾸 저와 딸한테 전화하고 못살게 굴자 남편은 접근금지 명령서를 받아서 더는 찾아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 후 한참을 소식도 모르고 살았는데 얼마 전 우연히 시어머니가 큰 며느리도 잡지 못하고 빚도 못 갚았다더라고요. 있던 집도 빼앗기고 반지하 월세로 옮겨서 전남편이 버는 돈으로 빚을 갚으며 계속 어렵게 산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제 일을 최선을 다해 나가고 있어요. 남편과 아이들도 잘 지내고요. 아버지도 안정적으로 사업을 잘하고 계세요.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남한테 피눈물 나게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저도 그 일로 배운 게 있으니까요. 더 훌훌 털고 남은 인생 정말 잘 살아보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모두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